살아보니까 집사람, 애들, 세상에서 가장 귀중하고 귀한 사람인데 결국 나이 먹어갈수록 타인이 돼가는 것 같아요. 타인.
타인.
반갑습니다. 이기훈이라고 합니다. 저는 옛날에 그 한국생산성본부라는 데서 근무를 했는데요. 그 기업센터 컨설팅 및 강의를 했었습니다. 모 제약회사에 컨설팅을 한 10개월 나갔다가 이제 컴백을 했더니 회장님께서 부르시더라고요. 너 인사 조직을 전공했으니까 인사 업무 좀 한번 해봐라. 해서 이제 그 본의 아니게 인사 업무를 하게 됐는데, 제가 배운 인사하고 탑이 행하는 인사하고 좀 다르더라고요. 이제 회장님한테 건의를 했더니 이제 그거를 항명하는 것으로 착각을 하셔가지고, 코너에 모시더라고요. 아주 힘들었던 <laughs> 기억이 있습니다. 뭐 밑에 있던 후배가 제 위에 상사로 올라가고 그 후배한테 지시를 받고 속된 말로 열받더라고요. 그 월급 받는 때는 더 뚜껑이 열리는데 후배보다 월급을 적게 받으니까. 직장인들의 가장 큰 꿈이 뭡니까?
뭐 아무래도 승진도 있고, 네, 월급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꿈이겠죠.
네.
어떻게 보면.
아, 그러니까, 예, 세월이 이제 많이 바뀌었는데, 직장인들의 가장 큰 꿈은 자기 사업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
오, 직장 다니면서요? 아니면 퇴직하고?
아니요, 이제 그 직장 퇴직하고, 뭐, 이제 그래서 자기 사업이 가장 큰 꿈인데, 자기 사업을 하려면 그 전에 해야 될 일이 먼저 회사를 때려쳐야 되겠죠.
어, 그렇죠.
그러니까 우스갯소리로.
네. 어, 네.
<laughs> 근데 제가 강의를 다니면서 보면, 자기 사업을 하겠다는 사람들은 많은데, 그 전에 이제 때려쳐야 되는데, 때려치는 사람은 없고, 거의가 잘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구조조정 정리해고를 당하지, 자기가 자발적으로 회사를 때려치는 사람은 거의 없고, 이제 되게 이제 잘리게 되는데, 그러니까 때려치는 사람과 잘리는 사람과 그 차이가 뭐냐면, 그게 이제 본인들의 역량인데, 그 본인의 역량은 없으면서 때려친다는 소리 잘하죠. 저도 이제 그때 그 코너에 몰렸을 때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, 때려치려고 하니까 내가 누군데 이런 것을 내가 당할 수가 있느냐 하면서 이제 그만두려고 했더니, 당장 그만두려고 하니까 회사에서 받던 급여를 벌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때 작가님이 그때 나이가 그러면 몇 세 정도였을까요?
그게 30, 중반쯤, 중반, 그래서 30 중반쯤 됐죠.
오.
그때 제가 이런 나이에 강의를 했는데 30대에 강의를 했어요. 정말 나오면 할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할 수 있는 것도 없고. 그렇다고 다른 회사로 또 옮긴다는 게 지금도 이제 그 다른 회사로 경력상으로 옮겼을 때 그 텃세, 이게 무시 못 하거든요. 근데 그 당시에는 더했죠. 그래서 이제 정말 깝깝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3개월간 이제 그 음주를 하면서 방황을 했었는데 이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방법은 제가 그 역량 개발을 어떻게 할 것인가. 그래서 그 당시에 가만히 고민을 해보니까 내가 세상에서 가장 잘하는 게 뭔가. 원하던 원하지 않던 회사에서 하던 일이더라고요. 제가 그 한국생산성본부라는 회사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어찌하다 해서 거길 들어갔던 거고, 또 이제 컨설팅도 하게 되고 강의도 했던 것도 그 회사에서 이제 업무에 의해서 이제 한 것이었는데, 내가 세상에서 가장 잘하는 게 이거더라고요. 강의하고 컨설팅하는 게. 그래서 이제 5년간 이제 철저하게 준비를 했죠. 그리고 회장한테 사표를 내는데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유쾌 상쾌 통쾌. 그래서 무림에 나와서 이제 그 강호에서 지금 30년째 그 기업체 그 컨설팅을 하고 강의를 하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들의 삶들을 제가 속속들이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직장인의 삶, 특히 퇴직 이후의 삶들이 만만치 않다는 거를 본인들은 잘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행복한 은퇴를 위한 생애설계라는 책을 박문각에서 출판을 했었고, 퇴직과 은퇴 사이라는 책을 이제 한국경제신문사에서 그 출판을 했었고, 근간에 지금 역경을 극복하면 경력이 된다라는 가칭 그 주제 가지고 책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.
왜 퇴직 준비를 잘 못할까요?
우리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왜 퇴직 준비를 못하는 것 같아요, 사람들이?
아무래도 이제 회사 업무가 많아서 뭐 야근도 많이 있고 그러다 보면 또 제가 이제 제일 힘들었던 부분이 직장 다니면서 이 스트레스였거든요. 사람과의 스트레스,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주말에 녹초가 돼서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고 뭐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이지 않을까 뭐. 네.
그렇죠, 그렇죠.
음.
이게 10명 중 8명이 퇴직 준비를 못한다라고 하더라고요.
어우,
그러니까 이제 그 회사가 그렇게 만만치 않죠.
맞아요. 네.
호락호락하지 않죠. 사람들을 왜 채용을 해요?
맞아요.
그 사람을 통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거거든.
그냥 채용해가지고 그냥 떼들면 돈 주는 게 아니고 다 본다고. 그래서 목표 주잖아요. 업무 목표. 그 과도한 업무 목표를 주고 거기에 성과를 내지 않으면 정리해고 당하잖아요.
음.
지금 상시 구조조정의 시대란 말이죠.
네, 맞아요.
그죠?
네.
그러니까 눈치 보니까 퇴직을 안 당하려고 안 잘리려고 뭐 숨 쉴 겨를이 없죠. 그러니까 업무에 치이다 보면은 몸이 녹초가 되는데 녹초가 된 몸으로 늦게 퇴근을 해보세요. 몸으로는 알아요. 자기 개발을 해야 된다는 거, 퇴직 준비해야 된다는 거 아는데 거기다가 이제 어떤 날 뭐 가끔 또 회식해야 되잖아요. 하고 싶지 않아도 회식해야 되고 하고 싶어서 또 하는 것도 있지만 또 거래처 사람들하고 또 술 한잔 또 하는 경우도 있고 이래저래 죽음이야. 그 회식하고 그 다음날은 거의 죽음이죠. 혼수 상태.
오전은 뭐,
<laughs> 나도 경험해봐 살아요. 우리 옛날에 나 근무할 때 직장 생활할 때 월요일날 토요일까지 근무했잖아요.
네.
월요일날 마시면 토요일까지 달아 마셔요. 그렇게 돼 있더라고. 그러면 이래서 뭐 수요일날쯤 되면 뭐 거의 초죽음이지. 그럼 앉아가지고 앉아있는 게 앉아있는 게 아니잖아요. 뭐 술국물 줄줄 흘리면서 그냥 앉아있는 거예요. 그리고 하루 그러다 이제 집에 간단 말이죠. 가야 되는데 또 한 잔 반짝하면 또 저녁에 되면 눈이 또 초롱초롱해지니까 또 한잔하러 가고. 알아요. 퇴직 준비해야 된다는 건 아는데, 근데 현실은 그렇게 이제 몸이 따라주질 않죠. 그러니까 주말에는 운동 가요. 거의 뭐 시체처럼 마치 죽은 사람처럼 잠자기 바쁘죠. 체력 소진한 것은 이제 또 회복하기 위해서. 그리고 지금 대량 학살 시대이기 때문에 옆자리에 있는 동료가 사람 강제 퇴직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그 사람을 퇴직을 시켰는데 퇴사를 시켰는데 인원 충원을 하느냐 안 한단 말이에요, 요새는. 내가 이제 삼성그룹의 이제 뭐 대단했던 양반이 KT 회장으로 갔던 양반이 이제 그 KT에 가서 이제 그 경영 혁신을 한다고. 그 경영 혁신하는 게 대다수 뭐냐면 대량 학살이야.
음,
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. 뭐 경영의 대가라고 이제 뭐 그래서 뭐 삼성, 뭐 현대, LG 이런 데서 뭐 최고 경영자가 돼가지고 이제 뭐 공기업에 뭐 이제 또 이렇게 바람 타서 갔어. 그 경영 혁신을 한다고. 경영 혁신하는 게 거의 90%가 사람 정리하는 거예요.
경영 혁신은 어쨌든 정리해고다.
그 보통 그 사람이 하는 일이 다 그걸 하지 경영의 프로세스를 뭐 개선한다거나 혁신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
네.
그러니까 사람부터 정리하고 보지.
무서운 얘기네요.
예. 그게 심각해요. 이게 그래서 사람들 정리를 했는데 옆에 동료를 아웃을 시켰는데 인원 충원은 없으니까 살아남았다는 안도감도 잠시야. 그 사람이 했던 일을 내가 떠맡아가지고 그걸 또 해야 돼. 언제 퇴직 준비를 해요? 불가능한 얘기죠. 제가 아는 후배가 40대 임원이 된 친구예요. 40대 이제 그 후반에 임원이 됐는데 대단한 친구죠. 40대 후반에 임원이 된다는 건 현실로 쉽지 않거든요. 30에 입사해서 요새 대리 승진하는데 만 4년이요, 4년. 보통 5년 차. 그것도 제때 또 승진 안 시켜주더라고.
맞아요.
옛날엔 때 되면 시켜주는데 저희 딸도 지금 그 현대 계열사 다니는데 옛날처럼 그 때 되면 승진시켜주는 게 아니에요.
네. 그렇죠. 이 상대 평가다 보니까 티오가 딱 정해져 있고 그러니까 또 경쟁을 또 해야 되니까요.
예.
거기 안에서 또.
상대 평가라는 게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인건비 절감이요.
네. 네. 음.
인사고과라는 것도 그래서 상당히 많은 회사가 이제 절대평가로 간다고 하는데 그건 말이 그렇다는 얘기고. 이 친구가 이제 40대 임원이 돼가지고 50대 초반에 아웃이 됐어요. 이 사람이 퇴직 이후에 생각해봤겠어요? 승승장구 기고만장인데 안 해. 그냥 자신만만했죠. 나올 때 내가 누군데 내가 40대 임원 됐어. 손을 대는 것마다 실패를 한 거예요.
아,
그래가지고 55세에 이제 그 재취업을 시도하는데 쉽지 않죠.
그 임원 정도 했으면 이 재취업 뭐 협력회사나 뭐 이런 데 좀 재취업이 좀 가능할 것 같은데 또 이게 쉽지가 않나 보네요.
그게 허상인데 임원으로 가면 6개월을 못 버텨.
예.
제가 봐도 이 카리스마가 있어요. 범접하기 어려운 그런 캐릭터를 갖고 있는 친구인데, 그래서 언제나 하든 대단한 성과를 내고 조직 관리도 잘해요. 그런데 어느 날 회사가 경영 환경이 급변하는 바람에 길거리에 이제 많은 사람이 내몰리게 되면서 자기도 이제 나왔죠. 자부심, 자긍심을 대단한 자신감을 갖고 있었지만 그 퇴직 준비되지 않은 예기치 못한 퇴직은 그 누구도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거든. 이 친구가 그 공백 기간, 그 경험을, 실패 경험을 하고 나서 이제 55세 한창 나이잖아요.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재취업을 하던 뭔가 사업을 모색을 하던 그 텀이 상당 기간이 있는데 그때 아쉬웠던 게 이제 그 자기 주머니에 돈이 좀 있었으면, 그러니까 와이프한테 손 벌리지 않고 자기 주머니에 돈이 좀 있었으면 그러니까 그런 비자금 버틸 수 있는 여유 자금이 있으면 좋지 않겠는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비자금은 한 어느 정도 <laughs> 만들었을까요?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지만.
그러니까 지금 한 85세까지 산다고 가정을 하면 75세까지 근로소득을 만들어내면 좋고, 그 75세에서 85세까지 이제 그 한 이틀 정도 일을 하고 뭐 5일을 논다라고 했을 때 한 1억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그 1억 해봐야 이제 10년 동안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쓰는 돈이거든.
네. 음, 아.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제가 최근에 동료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떤 분이 퇴직하신 분이 그런 조언을 해주더라고요. 이 비자금을 1억 정도 아내 모르게 1억을 좀 만들어 놔라. 근데 이제 대부분 거기 모여있던 듣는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이 한숨을 쉬면서 야, 그 아내 몰래 1억 모으기가 참 네, 현실적으로 좀 많이 어렵다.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근데 이제 돈 관리를 저는 이제 아내가 다 월급까지 관리를 하다 보니까 뭐 용돈을 탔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준비를 비자금을 만들면 참 좋겠는데 아, 그런 부분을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네, 좀 방법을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이게 사람들이 체험하지 않으면 심각성을 몰라.
맞아요. 이게 왜 필요한가를 그분이 말씀해 주시는 게 퇴직하고 나면 그렇게 눈치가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수입이 없는 상황에서 밥 먹으러 친구 만나러 나갈 때도 아내한테 돈 달라고 하는 게 한두 번이지 계속 매번 달라고 하기가 좀 눈치가 엄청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살아보니까 집사람, 애들, 세상에서 가장 귀중하고 귀한 사람인데 결국 나이 먹어갈수록 타인이 돼가는 것 같아.
음,
타인.
타인.
우리 집사람이 이런 표현하면 좀 뭐하지만 인생은 독고다이라고 <laughs> 얘기를 해요. <laughs> 어? 그러니까 내가 우리 애들한테 모든 걸 다 줬는데 지금 걔네들이 내가 해준 만큼 걔네들이 해줄 것 같아? 그렇지 않아요. 그러니까 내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몇 년 전에 제가 이제 산에를 다니는데 산악회에서 만났던 아줌마, 동갑내요. 내 아들이 결혼을 하는데 아들이 이제 전문대 나와서 맨날 아버지한테 구박을 받는 거예요. 이제 직장을 잘 못 잡으니까. 그러니까 뭐 딱 계약직으로 들어갔다가 이제 그만두고 나오고 계약직 들어가다 그만두고 나오고 막 그러던 차에 애가 어떻게 이제 그 좋은 회사에 들어갔어요. 그 회사에 들어가서 근데 그 회사가 제가 볼 때는 45세까지 버티기가 쉽지 않은 회사예요.
음,
그 다국적 기업이거든. 아주 그 노동강도 세고 쉽게 사람을 버리는 회사인데 결혼하겠다고 이제 엄마 5천만 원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뭐 그 사람이 무슨 돈 있어. 당산동에 아파트 하나 있는데 그 결과적으로 이제 그걸 팔아서 저기 일산 탄현 쪽으로 이사를 갔어요. 5천만 원 아들 주고. 나 그런 얘기했어. 5천만 원 줄 판단을 잘해라. 당신은 여자고 이제 신랑이 먼저 죽고 나서 그대가 혼자 또 십수년을 살아야 되는데 그 십수년 동안에 5천만 원이 한 달에 50만 원이다. 50만 원짜리다. 근데 애들이 그때 50만 원 줄 것 같냐? 쉽지 않다. 근데 그런 얘기 했는데 그 현실은 또 뭐 부모 자식 지간이니까 그만큼 비자금이 중요했는데 그래서 이게 세상이 남자들의 삶이 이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
음.